자, 제가 플레이어 여섯 번째 백오십만 원 중에서 오십만 원을 베팅하게 됩니다. 자, 일단 두 장의 카드를 서로 받습니다. 제가 일단 banker 카드를 오픈을 시키라고 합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상황에 따라서 좀 틀린데요. 긴장되는 순간 오히려 카드를 먼저 보고 좀 하는 스타일이라 먼저 손 오픈을 하라고 주로 합니다. 에, banker가 역시 아까와 마찬가지로 예, 장하고 쓰리 사이즈. 다행히 쓰리 사이즈가 내추럴은 아니고 예, 내추럴 바로 아래 장하고 칠을 잡은 상태입니다. 자, 제가 또 플레이어 카드를 조심스럽게 쪼입니다. 자, 한 장은 역시 똑같이 banker와 똑같이 장이에요. 그림이에요. 자, 또 한 장을 봅니다. 저는 속으로 차라리 포사가 떠라. 포사로 점을 하나 빼면은 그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으로 포사가 뜨라는 일념으로 한번 잡아봅니다. 왜? banker 치기 때문에 예, 일단은 저는 내추럴 나인을 잡고자 하는 신념으로 카드 두 번째 카드를 봅니다. 천천히 천천히. 예, 일단 다리는 잡혔어요. 예. 근데 포사 같으면 이렇게 들으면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무늬가. 근데 포사는 아니에요. 네. 들어보니까 아, 역시 banker와 똑같은 쓰리 사이즈가 잡힙니다. 자, 똑같은 쓰리 사이즈 상황. 그러면 제가 이길 카드는 딱 하나죠. 뭡니까? 예. 쓰리 사이즈에서 가장 높은 숫자 팔이 떠야지 제가 이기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내추럴 에잇으로 먹게 되는데, 요번 상황은 이제 아까와 틀리게 됐습니다. 아까는 카드를 이제 점을 빼야 되는 상황. 요번에는 점을 붙여야 되는, 붙여야 되는 상황이 온 거예요.
이걸 이제 안 붙이게 되면 예, 비기거나 지는 거죠. 예. 항시 또 카드를 이렇게 긴장감 있게 또 이렇게 던져줍니다. 예. 자, 이번엔 제가 이제 반대로, 자, 아까는 뺐지만 요번엔 붙일 수가 있다. 붙이자. 붙이자. 예. 중국말로 붙이가 뭐 땡이야 땡이야라 그러잖아요. 예. 자, 이번엔 붙이자. 아까는 뺐지만 요번엔 다시 붙일 수 있다. 아까 뺀 거 두 개 다시 붙이자. 자, 아까 뺀 거 다시 두 개 붙이자. 그런 식으로 해서 카드를 그냥 꾹꾹 누르면서, 진짜 꾹꾹 누르면서, 예, 정말 그것도 열심히 정말 봅니다. 진짜 손에 땀이 나도록 진짜 카드를 앞뒤로 돌려가면서 봅니다. 자, 일단 앞쪽 대가리를 보니까 예, 붙었어요. 자, 앞쪽 대가리 가운데가 붙었기 때문에 이건 최소한 뭐냐? 타이는 온 겁니다. 타이는. 예, 그러니까 육은 아니란 소리예요. 쓰리사 가운데 예, 그 점이 대가리가 위에 보인다는 거는 이거는 칠, 칠 아니면 팔이란 소리이기 때문에 일단 타이까지는 온 겁니다. 그렇지만 타이보다는 저는 일단은 하나를 더 붙여서 먹는 걸 바랬기 때문에 다시 반대편 카드를 돌려가지고 다시 이렇게 천천히 들어봅니다. 자, 붙이자. 찍자. 제발 찍어줘라. 내가 찍어야지만 여기서 정말, 에? 진짜 마무리를 잘하고 해피하게 나갈 수 있다. 제가 그때 기도까지 한 것 같아요, 진짜. 예. 정말 하느님 아버지를 찾았죠. 하느님 아버지, 제발 제가 이거 한 번만 찍도록 도와주십시오. 정말 찍도록 도와주십시오. 정말 이 도박하면서 하느님 아버지를 찾았습니다. 진짜 속으로. 제발 이거 한 번만 찍어서 제가 여기서 예, 진짜 나갈 수 있도록, 마무리 잘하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부탁합니다. 부탁합니다. 그러면서 찍었어요. 정말. 하느님이 내 소원을 들어주시는지 몰라도 역시 또 하나를 더 찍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제가 예, 팔을 만들어서 장팔, 예, 내추럴 에잇으로 이번엔 두 장 카드로 제가 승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결국 플레이어 쌍주를 제가 내린 거죠. 예, 제가 그런 그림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 제 예상대로 카드가 예, 거기까지 맞아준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제가 아까 생각했던 대로 더 이상 여기서 내가 무모한, 무리한 도전을 할 필요가 없다. 이거면은 정말, 정말로, 정말로, 정말 제가 최선을 다했고, 정말 이 정도면 만족한다. 어, 진짜 칠십만 원 가지고, 예, 백삼십만 원. 물론 남들이 보기엔 이게 큰 돈이 아니라고 생각하겠지만 그 당시엔 저한테 굉장히 이게 큰 돈이었어요. 예. 왜? 나갈 수가 있는 돈이 또 생기면서 제 또 여비가 또 더 생겼기 때문에. 예. 그래서 거기서 일단 정말 결심한 대로, 예, 그걸 딱 먹은 다음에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즉시, 예, 환전 창구로 가서 칩을 돈으로 교환합니다. 정말 그때 그 칩을 쥐면서 제가 정말 진짜 가슴이 벅차면서도 한 군데는 한쪽 마음에는 굉장히 울컥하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아, 내가 정말 이렇게 해서 또 여기서, 어? 나갈 수 있게 되는구나. 진짜 이렇게 승을 해서 극적으로 내가 나갈 수 있게 되는구나. 그래서 거기서 진짜 하나님 아버지께 제가 정말 하나님 아버지께 정말 기도를 거기서 한 거의, 거의 한 이삼십 분 정도 드린 것 같아요. 정말. 어? 아, 노름하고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있을지 몰라도 저는 진짜 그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정말 저를 여기서 내보내주셔서 이렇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정말 하나님 아버지, 제가 깊이 반성하고 정말 다시는 이러지 않도록 제가, 어, 하나님 약속 드리겠고, 제가 정말 다시 돌아가게 된다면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서 정말 성실히 열심히 살겠다는 그런 기도를 한 거죠. 예. 예, 정말 한편으로 기쁘면서 한편으로 마음이 진짜 이렇게 울컥, 울컥하는 그런 심정이 들었어요, 정말. 자, 그래서 즉시 저는 이제 여권을 가지고 아까 그 친구한테 찾아갑니다. 그래서, 어, 그 친구가 말한 대로 제가 이만 바트, 예, 칠십만 원 돈을 이제 그 친구한테 주고 비자 클리어를 하게 되죠. 제가 그 친구가 너무 고마워서 네, 정말 그 친구가 얘기를 안 해줬으면 저는 또 거기서 또 있었을지도 모르잖아요. 네, 너무 고마워서 제가 그 친구한테 뭐 적으면 적고 크면 큰데 제가 십만 원을 줬습니다. 약 대략 한 삼천 바트 정도. 자, 그 친구가 뭐 굉장히 저한테 고맙다 그러더라고요. 그 친구들 월급이 그때 한 십오만 원 됐으니까 <laughs> 제가 이제 뭐 십만 원 준 건 컸죠. 예. 자기 월급이 십오만 원 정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뭐 관광객들이 주는 팁이 뭐 이제 부수입이 있어 좀 그거보다 나오는데 제가 이제 너무 고마워서 그 친구한테 야, 정말 고맙다. 네가 그런 얘기를 안 해줬으면 나는 여기서 못 나갔을지도 몰랐다. 정말 고맙다. 음, 그러면서 그 친구한테 제가 이제 십만 원을 감사의 표시를 줍니다. 예. 그리고 또 그 친구가 또 그 수고비 받았다고 또 그 비자를 또 일일이 뭐 저기, 어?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거 이제 그걸 다 해주더라고요. 예. 그쪽에 그 하는 친구들이 이제 그, 어? 출국할 때 입국할 때 다 도장 이렇게 찍어줍니다. 예. 보통 그러면 팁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만 원 정도 주는데 제가 이제 십만 원을 주니까 뭐 신이 나가지고 그냥 보스 보스 하면서 좀 기다리라고 그러면서, 예, 도장을 찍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거기서 드디어 구 개월 만에 정확히 구 개월하고 십, 정확히 얘기하는데 십 한 이, 이, 삼 일 정도 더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그 여름에 들어갔던 그 캄보디아 카지노를 거의 봄, 봄이죠. 그때가 이제 우리나라 계절로 따지면, 예, 거의 그 이제 여름이 다 돼갈 무렵, 예, 그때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장장 구 개월하고 십이, 삼 일 정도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예, 진짜 오래 있었죠. 정말 나오면서 아, 나도 모르게 그냥 기쁘면서도 눈물이 주르륵 나는 거예요. 하, 내가 참 거기서 그렇게 친구를 배신하고 정말 그렇게 거기서 갇혀 지냈구나. 나오면서도 이제 기분이 한편으로 좋고 한편으로는 진짜 너무 그런 벅찬 심정이라고 할까요? 네. 그거는 이제 당사자만이 그런 느끼는 심정일 거예요. 네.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진짜 그런 심정을 가지고 제가 이제 거기서 탈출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바로 한 일이 한국에 계신 이제 부모님께 전화를 하죠. 네, 전화를 해서 제가 그렇다고 뭐 부모님께 전화를 해서 카지노에서 제가 도박을 해서 이겨서 나왔습니다. 뭐 그 소리는 제가 못하죠. 예, 제가 도박으로 해서 폐인이 돼서 그렇게 망가졌는데 제가 뭐 그런 얘기를 또 부모님이 또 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떻게 얘기를 했냐. 돼서 그렇게 망가, 아, 아버지, 저, 접니다. 제가 이제 여기 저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요. 제가 얘기가 잘 돼가지고 나오게 됐습니다. 아버지, 제가 이제 여기 좀 태국에 있다가 곧 들어가니까 너무 염려 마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저 끝까지 절 자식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끝까지 저를 또 보살펴 주시고 도와주셔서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전화를 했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러시더라고요. 그래, 네가 나와서 다행이다. 지금이라도 나와서 다행이다. 사실 나는 너를 버린 자식이라고 생각했다. 응? 거기서 그렇게 도박폐인으로 그냥 네가 죽든 살든 나는 신경을 안 썼는데 자꾸 니네 어머니가 옆에서 또, 응? 자식 하나밖에 없는 거 거기서 그렇게 둘 거냐. 자꾸 그 얘기도 하고 또 그래가지고 내가 너를 마지막으로 도와준 거다. 정말 너 요번에 안 나왔으면 내가 버린 자식으로 생각했는데 네가 어쨌든 나왔다니까 다행이다. 빨리 한국 오너라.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일단 그래서 저는 예, 그렇게 전화를 하고 이제 태국행 버스에 올라타면서 다시 태국으로 무사히 귀환을 하는 그런 걸로 캄보디아 장장 구 개월 반 동안의 여정을 이제 마무리하게 됩니다. 네. 글쎄, 예. 어쨌든 그 제가 나오기 전에 했던 그 게임, 그 게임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왜 그러냐면은 그게 정말 저한테는 아주 중요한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지금도 그게 잊혀지지가 않아요. 다른 게임들은 생각이 안 나는데 그 게임의 과정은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그렇게 얘기를 해드린 거예요. 네. 여러분들, 항시 제가 하는 얘기지만 카지노를 가시게 되더라도 항시 자기 단도리, 즉 자기가 어떤 게임을 하더라도 자기 단도리는 하시고 하세요. 최소한의 어떤 품위 유지비라든가 어떤 그런 거, 자기의 어떤 그, 어, 좀 뭐랄까 아주 그 벼랑 끝까지 가는 그런 상황보다는 어느 정도 선에서 이렇게 여러분들 조절을 하시고 즐겁게 게임을 하시고 그렇게 오셨으면 해요. 뭐 다 아시잖아요. 제가 무슨 얘기 안 해도. 하여튼 여러분들 캄보디아 카지노 억류기 이렇게 일 편부터 오 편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오 편이 좀 제가 뭐 어떤 극적으로 뭐 나왔다고 그러는데 이게 극적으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 딴에는 정말 극적으로 나왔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제가 예, 이 얘기를 여러분께 드리는 겁니다. 항시 여러분들 예, 건강하시고 요즘 또 코로나 바이러스가 한국에 많이 또 퍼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가실 때 꼭 마스크 착용하시고 외출하고 나서는 꼭 손 깨끗하게 씻으시고 가족들 건강 지키시고 여러분들 건강도 잘 관리하셔가지고 예, 앞으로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신 그런 여러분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또, 어, 다음에 또 더 좋은 얘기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고요. 예, 조만간에 제가 한번 봐서 또 이제 지금 어떻게 정확하게 기억은 잡지 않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좀 구독을 많이 해주시고 성원을 해주시는 보답으로 제가 이제 조만간에 실시간 방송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많은 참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삥바리 티비의 럭키 가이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